예, 그럼, 예, 그러면 지금부터 어, 광주 전남 교수 연구자 시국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봉화가 오르고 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분노의 횃불이다. 윤석열 정권이 나라를 송두리째 거덜내고 있다. 국민의 삶을 맡겼더니 나락으로 떨어졌다. 국격은 추락하고 민생은 파탄나고 국민들은 절망한다. 윤석열 퇴진을 요구하는 국민들의 행진이 그치지 않는다. 무능하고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지 않으면 생존이 위태롭다고 판단한 것이다.
더 말해 무엇하겠는가? 윤석열 정권은 이미 국민의 신임을 잃었다. 이 나라와 국민을 능욕하는 윤석열 정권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다. 단 하루도 보고 싶지 않다. 단 하루, 하루도 기다릴 수 없다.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당신을 파면한다.